여기는 토왕폭 상단입니다. 이 두 개의 스크류를 얼음에 이렇게 V자로 관통을 해서 확보 지점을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구소련 등반가인 아발라코프가 발명했다고 해서 아발라코프 V자 관통 앵커를 제가 지금 만들어서 스크류 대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잘만 설치하면은 스크류보다 강도가 훨씬 좋습니다. 이 구멍은 이렇게 스크류를 이용해서 V자 방향을 잘 맞춰서 이렇게 지금은 이제 미리 다 뚫어놓은 상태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느다란 와이어를 먼저 구멍에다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맞은편 쪽에서 후크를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 당기면 아주 쉽게 잘 빠져나오죠. 예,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슬링이 아주 쉽게 통과가 됩니다. 자, 이 슬링을 이걸 빼내야겠죠. 예, 이거 거스 위치로 하면 안 되고요. 그냥 바로 두 줄을.